서희도 잠깐 보면 여러분한테 이 글씨를 알아보는 소리는 절대 아니야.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서체들이 존재한 거야. 근데 이게 이광사의 글씨라는 걸 잠깐 보라는 거야. 응? 뭐 옮기는 그의 호인 거고요. 이 글씨의 제일 중요한 특징이 뭐냐? 이렇게 본 거야. 동국진체야. 왜 동국진체냐? 잠깐만. 이전만 해도 우리 서체는 다 뭐였어? 중국의 서체를 따라하기 바빴어. 그걸 약간 변형하고, 아니 똑같이 따라하든지 아니면 변형하든지 이런 것에 불과했어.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특징이 나온 거지. 조선인은 뭐라고? 가장 중요한 건 명이 없다야. 중화는 망했다야. 그럼 중화는 누구다야? 우리야. 그러면 중화의 서체를 배우려면 누구의 서체야? 우리의 서체야. 우리 필법과 우리 정서에 맞는 거야. 그게 바로 뭐라는 거야? 동국진체야. 그와 관련된 이름이 누구? 이광사. 이광사 어디서 봤다고? 일부러 써놨잖아. 강학파라고. 아들이 누군데? 이긍익이라고 하면 연려실. 아빠는 서희로 유명해졌고요. 근데 그밖에 다 유명했지만 아들은 역사서로 유명했던 사람이라니까. 조선은 중화라는, 그러니까 조선이 중화라는 의식 속에서 우리의 뭐? 그림을, 우리의 산천을 그리기 시작하고, 아니 우리의 정서와 필법에 맞는 서체가 나오기 시작한 거라니까. 그죠? 우리 정서와 우리 개성에 맞는 단한 이 서체. 그게 바로 뭐야? 동국진체고. 여기에 또 다른 변화가 생긴 게 이거죠. 추사 김정희의 뭐? 추사체제. 이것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 전혀 다른 양상이지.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 이 양반이 무슨 하겠다고? 금석학. 비문받다니까. 그게 포인트라니까. 근데 기존 서체가 굉장히 다르다니까. 고금의 필법을 연구했고, 그래서 이런 양상을 띠고 있는 추사체까지. 서체도 변화를 볼 수 있는 거고요. 그지? 이제 중국의 서체를 따라가기보다는 우리만의 서체를 추구하기 시작했다. 동국진체를 비롯해서 나중에 추사체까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공예도 잠깐 보시면, 우리 공예, 조선 전기가 공예 뭐 봤지? 처음에는 우리 저 청자에서 백자로 넘어간 과정, 그 과도기에 있는 공예품 하나 본 적이 있어. 뭐 봤어? 분청사기. 그러니까 청자의 빛깔은 잃어버리고, 그지? 청자의 빛깔을 백토로 발랐으니까. 분청사기 청자가 그 빛깔을 잃어버렸잖아. 그리고 하지만 이제 문양도 달라지기 시작했잖아. 기억나? 그 중간다리 분청사기 있었고, 조선 중기로서는 하얀 순백자를 만나기도 했지만, 조선 후기는 뭐냐? 보자. 청자는 청자인데 좀 다르지. 순백자가 아니라, 아니 순자는 백자는 백자인데 순백자가 아니라 뭐? 청화백자.
여기다 뭔가 그림을 그려넣었지. 무슨 색이에요? 그래, 푸른색이야. 그지? 그 청화백자야. 이거 뭔데요? 철화야. 붉은빛 나지. 산화철을 넣은 거야. 산화철로 그린 거야. 그래서 철화백자야. 뭐가 달라진지 알겠어? 이제 그려넣기 해서 뭐가? 안료를 쓴다고. 솔직히 청화백자가 조선 전기 아예 없었던 건 아니야. 일부 있었어. 근데 이 안료가 좀 비싸. 이 코발트야. 응. 그래서 이 회청을 수입이 다 수입품이거든. 그러니까 전쟁 치르면서 비싸기도 했고 잘 들어오지도 않았던 거야. 그래서 그거 가지고 대안으로 넣은 게 철화백자고요. 하지만 조선 후기 때 교역이 활발해지면서 다시 많이 들어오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안료들이 다양하면서 등장한 게 바로 뭐야? 청화백자는 철화백자. 특히 제일 유명한 게 이 청화백자지. 백자도 달라진지 보이지? 다양한 안료를 써서 여러 가지 표현하게 된 거지. 근데 대신 주요 작품이 뭘 쓴 거야? 가만 보면 당시 선비들한테 먹히고 싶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소나무도 그리고 뭐 대나무도 그리고 사군자 이런 기계를 표현할 수 있는, 정신을 표현할 수 있는 이런 그림들을 그리기 시작한 거고요. 보이시죠? 뭐 우리의 세련미를 보여준다는데. 그리고 특히 조선 후기 때 유행했던 건 어디서 많이 본 적 있죠? 본 적 없나? 달항아리라고. 아주 깨끗한. 뒤에 문양도 없지. 그지? 순백의 미만 보여주지. 정신세계 반영 가장 확실한 건 뭐야? 깨끗한 거. 청렴과 결백을 상징하는 달 항아리까지. 이러면서 우리 뭐도 볼 수 있는 거야? 이 백자의 종류가 다양해진 것도 보이지. 안료뿐만 아니라 형태까지도 다양해. 여러 종류의 백자들이 등장한 모습도 조선 후기에 볼 수 있는 거고요. 조선 중기와는 달라진 모습 보여. 순백자와는 완전히 달라지는 다양한 안료를 쓰고, 그리고 그들이 먹힐 수 있는 여러 소재들도 활용하고 그려넣기 시작하고, 아니 진짜 먹히는 건 아예 아무것도 그려넣지 깨끗한 달 항아리까지. 공예품의 변화도 보이죠? 차이 났어? 건축도 잠깐 볼게. 건축 뭐냐? 자, 여기가 <laughs> 이제 이름들이 많이 나와. 한번 봐. 화엄사 각황전, 금산사 미륵전, 마곡사 대웅전, 법주사 팔상전. 자, 이렇게 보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느낌이 안 오죠? 공통점 말해봐. 난 솔직히 시험 볼 친구들하면 이거 이름도 좀 외워둬야 한다? 참고로 말하면. 근데 사진이 나오면 한능검 하는 친구는 이게 외울 필요가 없다. 이게 사진이 나오거든? 근데 이게 조선 후기 건지 알아볼 수 있다? 이게 뭔지 몰라도 조선 후기인지도 알아본다? 말해봐.
응? 아니, 그렇게 뭐 힘들어. 딱 이건 알 수 있어. 사찰 건물이다. 첫 번째 특징 사찰 건물이야. 근데 조선시대 사찰 건물인 게 특징 아니야? 왜 조선시대 막 서원 보고 막 이랬는데 갑자기 사찰이야? 왜 그럴까? 어? 임란 때 누가 있었어? 승병장이 있었어. 유정하는 유명한 승병장이 있었어. 진짜 피 터지게 해서 승병들이 싸운 거야. 그러면 여러분, 전란 끝났어. 대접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그게 정상적인 나라라니까. 나라에 목숨 건 사람들 분명히 대접해줘야 돼. 그래서 불교의 사회직지가 전에 비해 좋아, 나빠? 좋아. 사찰 건물 보여. 두 번째, 조선에 뭐가 올라왔어? 경제력 향상. 그지? 농업 생산력이 발달해. 양반 지주도 돈 번 거야. 그들도 시주했어. 그러니까 달라진 게 뭐야? 자, 몇 층이야? 2층, 3층, 2층, 5층. 달라진지 알겠어? 몇 층 건물? 다층 건물. 무슨 2층 건물이야. 층수가 다른데. 17세기 건축물. 다층 건물이야. 확실히 알겠어요? 달라, 앞에 것과. 다층 건물이야. 층수가 딱 보인 거야. 17세기 정확히 잘 보여. 오히려 18세기 안 보이지? 17세기 딱 보여. 다층 건물. 사진만 나와도 딱 보고 알 것 같아. 특히 한능 건물에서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왜? 다층이네. 그 17세기. 솔직히 안으로 다 통했어요. <laughs> 반전이지만. 왜 가능했죠? 돈 된 사람도 보이고 양반 지주들. 그리고 어째? 불교 사회적지 향상을 보여주는. 이게 17세기 건축물이다. 양난을 치른 뒤의 모습. 확인되죠? 하나만 더 볼게. 법주사 팔상에서 따로 봐도. 자, 이게 잘 봐봐. <laughs> 건물은 건물인데 좀 느낌이 다르지? 이게 기단 같지 않아? 이게 탑신 같지 않아? 위에 상륜도 보이고. 보여? 이게 바로 뭐야? 탑이야. 목탑이야. 목탑은 이렇게 빌딩이야, 빌딩. 그죠? 조선시대 유일한 목탑. 현존하는 유일한, 전근대시대 현존하는 유일한 목탑이 바로 이게 법주사 팔상전이야. 목탑이야, 목탑. 그래서 우리가 아는 가장 유명한 목탑 현존하지 않지만 황룡사 구층 목탑. 그 추정 높이 몇 미터인 줄 알아? 대략 83m야.
목탑 <laughs> 영화는 줄 알았어? 아니야. 추정 높이. 계단 보면서 확인하는 대략적 높이가. 그러니까 경주 어느 곳에나 다 보였대. 황제성 구층 목탑은. 이해되셨나요? 특징 보이지? 17세기 건축물이 딱 보이지? 아, 다층 건물이구나. 그지? 이름까지 공무원은 사진 모르고 <laughs> 이것만 알아도 되고요. 이름을 알아도 되고요. 그건 공무원식 문제고. 한능검은 아, 이름 몰라도 사진만 보고도 17세기 건물인지 알아보는 거예요. 아, 17세기 건축물이 조선 후기 건축물이다. 알아보면 돼요. 그냥 끝. 근데 따로 봐둘 건 특히 요거. 법주사 팔상전. 목탑이란 거 잘 봐두시고. 근데 목탑인지 알겠지? 전혀 다른지 알겠어? 탑의 형태 띄고 있는지 알겠지? 이게 목탑이야. 그리고 18세기 건축물 잠깐 볼게요. 논산 쌍계사나 부안 개암사나 안산 석남사나 18세기 건물이에요. 앞으로 달라진 건 뭐야? 다층은 아니야. 에? 그치? 다층은 아니야. 그러니까 얘들은 좀 솔직히 찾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밑에 보시면 굉장히 장식성이 강해졌어요. 그치? 장식성이 굉장히 강해진지는 알겠죠? 맞아요. 18세기 장식성이 강한 건축물을 볼 수 있는데 다 사원들이긴 하지만 이것도 돈 되는 이들이 있다야. 이제 그새 더 양반 지주를 넘어서 이제 분홍이나 상인들이 이 지원에 따라서 만들어진 이런 건축물들. 이건 솔직히 외우기가 쉽진 않아요. 그거 보고 솔직한 말로 보고 18세기 건축물 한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18세기 확 들어와도 18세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시험 볼 학생이라면 외우셔야 돼요. <laughs> 미안합니다. 여긴 좀 외워야 돼요. 근데 18세기 진짜 잘 나온 건 얘들이 아니에요. 불국사 대웅전이나 이건 나와요. <laughs> 불국사, 갑자기 불국사 왜 여기서 봐? 원래 불국사 언제 봤는데? 신라 언제? 기억도 안 나요? 중대 경덕왕 때 김대성이 부모가 전생과 현생에 둘 다 있었던 거 기억나? 그래서 일부 일화로 소개해줬어요. 석굴암과 같이 설명하면서 불국사. 근데 그게 언제 탄 거야? 임진왜란 때 홀라당 탄 거야. 임진왜란 때 우리가 기록물이 소각된 것과 건축물이 소각된 거 본 적 있잖아. 그걸 언제 비교하면서 몽골 침략기에 비교하면서 꼭 봐두긴 게. 임진왜란 때 대표 탄 게 바로 뭔데? 기록물로는 조선왕조 실록이 탄 거고, 그지? 사권 4개 중에 3개가 타버린 거잖아. 이게 가장 기록물이 유명한 거고. 그 다음에 건축물 뭐가 탄 거야? 불국사 탄 거야. 그걸 다시 만든 거야. 18세기 완공됐던 불국사 대웅전과 그리고 18세기 제일 많이 나온 건 요거야. 그래서 18세기 해볼만해. 막 이런 게 막 많이 나오면 미칠 것 같은데. 문제를 풀 때 제일 많이 나온 건 요거죠. 수원 화성이라고요. 이거 나중에 유네스코에 등재된지 알지? 아나요? 나중에 유네스코 정리할 때 한번 보여줄 텐데 유네스코가 해줄 거거든. 정리해 줄 텐데. 그때 보는 거거든. 수원 화성인데 잠깐. 이 수원 화성은 실제로 중간에 파괴된 적이 있거든요. 실제로 이 6.25 전쟁이 때 파괴됐다고 참고로. 그래서 유네스코에 신청했을 때 유네스코 관계자들 반응이 뭐였을 것 같아요? 원래 수원 화성 아니잖아. 다 파괴됐는데 이게 그때 건지 어떻게 알아봐? 그때 우리 측에서 보여준 게 이거였어요. 나중에 이걸 되게 중요하게 설명할 거예요. 화성, 성역, 의궤라고요. 기록물이에요. 이 수원화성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응? 돈을 얼마나 들었는지 이걸 낱낱이 그걸 다 쓰고요. 정확히 다 그렸어요. 정조 때. 우리가 의궤라는 기록물 기가 막히게 발달한 나라예요. 전 과정이 그대로 녹아져 있어요. 그리고 유네스코한테 말한 거예요. 이 중에 틀려진 게 있으면 골라보라고. 진짜 입을 쩍 벌렸어요. 그래서 이 의궤 또한 유네스코의 기록유산에 올라가요. 왜? 이런 게 없는 거거든. 조선은 진짜 어마어마한 기록의 나라예요. 난 유네스코 보시면 조선이 얼마나 대단한 기록의 나라인지, 그 기록을 대한 태도가 얼마나 올바른 태도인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 받으시고. 18세기입니다. 이거 몇 세기일 것 같아요? 19세기죠. 이제 다음에 시작할 이야기야. 우리 임란 때 뭐가 탔어요? 조선의 궁궐이 탔지. 조선 임란 장관이 궁궐이 몇 개는 세 개 있었거든. 그 임란 이후에 두 개를 더 세운 거고, 그래서 오궁체제라고 했잖아. 요 세 개가 쫄라당 다 탔어요. 그리고 임란 이후에 다시 세웠어요. 창덕궁, 창경궁 다시 세우고 요 두 개도 세운 거거든. 오궁 중에서 사궁만 세운 거예요. 하나가 빠진 거예요. 뭐 정궁, 경복궁만 빠진 거야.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뭐 돈이 많이 들어요. 엄청난 비용이 소비되는데 뿐만 아니라 왕의 애정이 별로 없어요. 난주 우리가 유네스코에 대해 경복궁 한번 보여줄 텐데 왕이 별로 애정을 갖기 쉽지 않아요. 경복궁, 궁궐은 실제 왕의 입장에 뭐야? 그래, 자기 집이야. 집이 뭔가 따뜻하고 해요. 뭔가 포근하고 해. 안기는 맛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 느낌이 없는 집이에요. 모든 게 격식가. 왜? 정돈이 그렇게 지어놨어, 처음부터. 왕은 공적인 존재라고. 그걸 명심해야 한다고. 아니, 경복궁에 정부를 보게 돼요. 근정전 그러면 어째?
정사를 어떤 말로 부지런히 해야 하는 거야. 사정전, 그러니까 매일 정사만 생각하고 살아야 하는 거야. 그래서 모든 걸 다 붙여놨다니까 진짜로. 그리고 규격화돼서 임금이 살아 그 정도를 다 보여준다니까요. 왕이 별로 애정이 없어요. 그래서 왕이 돌아와서 별로 짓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복원하고 싶은 열망도 별로 없었고 돈도 많이 들고 열망도 없고 복원이 안 됐다가 언제요? 흥선 때. 이제 흥선을 시작하면서 이걸 보는 거예요. 흥선의 폐차기 도제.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갈 거니까. 이게 백성의 고통으로 전가될 거니까. 왜 세웠다고? 왕실의 권위회복을 해서 세웠던 경복궁 근정전까지. 그러면 우리 건축물도 딱 끝난 거예요. 건축물 어떻게 흘러간지 알겠죠? 이게 기본적 경제력 향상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양반 지주들이 돈 들 때는 다층을 지었고요. 그지? 하지만 부농의 상인 될 때는 그만큼 지주만큼 돈이 아니니까 다층은 아니지만 장식성 강하게 지었고요. 하지만 18세기 더 유명한 건 <laughs> 불국사나 수원화성이 제일 유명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19세기는 경복궁 흥선까지 이야기를 딱 본다고요. 그러면 우리 건축물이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끝이었어요. 문화편의 끝.